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보은 영진부동산 윤소장 인사드립니다. 자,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것은요, 충청북도 보은군 삼승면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게 도로를 보시면은 아주 어, 잘 돼 있지요. 왕복 팔 차선, 육 차선이 되나요? 왕복 육 차선 정도 넓은 도로가 있고요. 이 도로가에 계획관리지역으로 밭이 있습니다. 공장부지라든가 뭐 그런 용도로 괜찮아 보여서 나왔습니다. 자, 오늘 보여드릴 물건 지금 이 부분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이 부분이에요. 네. 자, 우리 도로에 정확하게 삼십 미터 정도 이렇게 접해져 있는 계획관리지역 이천백사십오 평입니다. 이천백사십오 평. 자, 요 부분 삼십 미터 정도 됐으니까 여기 지금 표지판에서 여기 전봇대까지 이렇게 되겠네요. 연로에서 출입이 가능합니다. 삼십 미터 정도면은 뭐 왕복 팔 차선 정도 되는 폭이라고 해도 될, 뭐 과언은 아니겠죠. 자, 이 땅입니다. 예전에 여기가 사과밭이었는데 지금은 농사를 짓지 않아서 이렇게 묵어 있는 밭이 됐습니다. 아, 지목은 전이고요. 전 한 필지, 임야 한 필지로 되어 있어요. 자, 전이 이천팔십오 평이고요. 임야가 육십 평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전체 면적 이천백사십오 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계획관리지역 건폐율 사십 퍼센트, 용적률 백 퍼센트 적용이 되죠. 어, 삼승면은 이제 아시다시피 삼승 공업단지가 요즘 형성이 돼서 공장들이 수시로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인근의 분양가를 대비해서 상당히 좀 싸게 나온 땅입니다. 네, 이 땅이 어, 공장뿐만 아니라 뭐 다른 계획관리적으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땅입니다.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, 어, 굉장히 좀 싸게 나온, 어, 그런 가격입니다. 아, 지금이 오월인데요. 뭐 거의 한여름 수준처럼 이렇게 풀이 우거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, 어, 뭐 깊이는 못 들어갈 것 같고요. 아, 도로하고 거의 똑같은 그런 높이입니다. 근데 좀 밑으로 갈수록, 안으로 들어갈수록 약간 좀 내려가는 그런 분위기예요.
자, 묵어있는 밭입니다. 어, 생김새는 그, 어, 동서로 해서요, 동서로 약 한 백육십 미터 정도 그 길게 이렇게 돼 있는 동서로 퍼져 있는 땅이고요. 남북으로 폭이, 어, 뭐 좁은 데는 사십 미터부터 어, 육십 미터 정도 그렇게 나오는 직사각형 형태인데, 뭐 정직사각형은 아닙니다. 약간의, 어, 생김새가, 어, 경지정리 되지 않은 그런 모습입니다. 자, 보시면은 삼선이 지금 지나가고 있는 거 전기 확인이 되셨죠? 삼선이 지나가고 있고, 어쨌든, 어, 공장부지나 이런 걸로 좀 추천을 좀 해드립니다. 자, 예전에, 어, 사과 받았던 그런 형태가 남아있죠. 네, 이런 곳입니다. 자, 이곳은 교통을 말씀을 잠깐 드릴게요. 어, 보은 아이씨에서 불과 한 오 분 정도 소요되는 그런 거리입니다. 그리고 삼승면에 형성이 되고 있는 산업단지에서 불과 한 이, 삼 분 정도 걸리는 아주 가까운 거리입니다. 제가 깊숙이는 못 들어갈 것 같고요. 어, 대략적으로 이렇게 간단하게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. 자, 관심 있으신 분 유선상으로 문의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충북 보은군 삼승면의 이 차선 아니죠, 왕복 육 차선 도로변 계획관리지역 이천백사십오 평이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